안녕하세요. 영신다육입니다. 오늘 어, 잠깐 업데이트 할게요. 네, 어, 도도, 도도 수제화분. 수제화분이 들어왔는데요. 네, 오늘 이게 물마름이 좋고요. 엄청 가벼워요. 얇아요. 그리고 네, 엄청 가볍고, 네, 자, 이렇게 다섯 가지 꽃무늬가 들어있어요. 첫 번째, 두 번째, 세 번째, 네 번째, 다섯 번째. 이렇게 무늬가 다 다릅니다. 다 도도 수제화분. 자, 센티미터는 어, 가로가 십일, 높이가 팔 점 오, 하나에 만 이천 원짜리 다섯 개 육만 원입니다. 자, 육만 원인데요. 저희 오늘 이렇게 다섯 개 육만 원인데요. 한 개에 만 이천 원 가는데, 네. 자, 두 개에 구천 원짜리 수제화분, 미니 수제화분 드립니다. 이게 더 이쁘죠? 미니 수제화분. 얘는 꽃들은 랜덤으로 갑니다. 여러 가지 이렇게 노란색은 한 개밖에 없어요. 이쁘죠? 이게 수제화분. 수제화분, 네, 주문해 주, 주실 분은 삼 번이라고 했어요. 두 개에 구천 원이에요. 얘가 수제화분은 몇 센치냐면 아주 육 센티미터도 있고, 음, 육 센티미터 좀 못된 것도 있고 그러네요. 어, 그렇게 작은 사이즈는 아니에요. 그 다음에 높이는 오 점 오 센티미터 좀 더 됩니다. 오 점 오 센티미터 더 되고, 저거 육 센티미터 조금 못 되고, 어, 예, 육 센티미터 되는 것도 있고 막 그러네요. 얘는 콩분은 좀 사이즈가 조금씩 있는 것 같습니다. 자, 요거 도도화분 수제화분입니다. 네, 이거 이렇게 다섯 개에서 육만 원입니다. 자, 요거 두 개에 구천 원짜리가 서비스로 갑니다. 네, 그 다음에 영신다육 친환경 영양제. 이제 봄 돼서 이 영양제를 꼭 쓰셔야 됩니다. 이거는, 어, 물도 이쁘게 들, 들게 하고 살균 살충, 예, 효과도 있고, 그 다음에 깍지벌레도, 음, 여기에 제조하는 방법이 나와 있어요. 깍지벌레 없애는 거, 그거 방법이 있고, 그 다음에, 어, 이거 쓰시면은 엄청, 어, 통통해져요. 입장도 통통해지고 정말 좋은 영양제예요. 만능 영양제 영신다육. 자, 일 번입니다. 일 번에 네, 다섯 개 육만 원인데, 어, 이렇게 구천 원짜리, 네, 미니 콩분이 두 개 갑니다. 자, 미니 콩분은 따로 주문 주시면은, 네, 삼 번입니다. 두 개에 구천 원에 갑니다. 꼭 이 무늬가 아니고 랜덤으로 갈게요. 이렇게, 네, 두 개씩 이쁜, 완전 이뻐요. 노란색은 한 개밖에 없어서 제가 서비스 주려고 콩분을 일부러 샀어요. 네, 이렇게 두 개씩 해서 구천 원에 갑니다. 콩분이 좀, 어, 만들기 힘들고 단가가 좀 있는 것이라. 자, 요렇게 해서 세 가지가 서비스로 갑니다. 이렇게 다섯 개 육만 원인데요. 자, 그리고 <laughs> 뒤에 간단하게 오늘은 어, 이게 도도 화분 다른 것도 들어왔는데 다른 다음 영상에 저기 올리고요. 도도 화분만 육만 원씩이라 저희가 택배 없이 보내니까. 자, 이 번 가로가 구, 높이가 십. 네, 한 개 만 이천 원짜리 다섯 개 육만 원입니다. 육만 원인데 어, 무늬가 얘는 좀 더 높은 분이고, 네, 요렇게 무늬가 다 달라요. 어, 수지 화분이라 손으로 다 그려준 화분인데 요렇게 요렇게 무늬는, 무늬는 다 똑같은 무늬가 갑니다. 이렇게, 어, 이렇게 해서, 음, <laughs> 이 번 다섯 개 육만 원입니다. 가로가 구. 자, 얘도 요렇게 콩분이 두 개 갑니다. 두 개 구천 원짜리 콩분이 가요. 네, 요렇게 해서 육만 원에 갑니다. 엄청 싸죠. 자, 친환경 영양제까지 요렇게 서비스 몽땅 드립니다. 자, 이렇게 다섯 개에 육만 원. 네, 주문 주시기 바랍니다. 이 번이고요. 자, 삼 번은 어, 따로 내가 말씀하셨죠, 말씀드렸죠? 네, 콩분은 여기 있는데 두 개에 구천 원씩에 갑니다. 따로, 네, 주문 받습니다. 네, 서비스. 네, 노란 거는 한 개밖에 없어요. 어, 저 박스에 내가 서비스 주려고 지금 요거를 샀는데요. 네, 두 개에 구천 원씩 해서 제가 산 것이라, 네. 자, 요렇게 오늘 여기까지 영상 간단하게, 네, 세 가지만 올려드리고 영상 마무리 하겠습니다. 자, 뒤에 양이분은, 어, 이렇게, 네, 전에 제가 영상에 올려, 올린 영상이 있어서 그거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네, 감사합니다.